흔히 무속, 종교, 영성 분야에서 이야기하는 퇴마, 천도는 실제로는 완전한 해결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일부 이름 있는 무속인이나 영적 전문가들이 특정 망자나 단순한 빙의 사례에서 일시적으로 효과를 보일 수는 있지만 그것만으로 빙의의 근본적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사람의 몸에는 한두 개의 령이 머무는 게 아니라 수천에서 수만, 많게는 무한대의 령이 드나들며 기생하기 때문입니다. 하루에도 수백, 수천의 령이 스쳐 지나가거나 쌓일 수 있으며 인간의 에너지장 자체가 그들을 끌어들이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결국 시중의 대부분 퇴마사나 무속인의 작업은 일부 가벼운 케이스에 국한되어 있으며 시간이 지나고 누적된 빙의나 심각한 신병, 무병, 정신문제의 경우에는 기존 방식으로는 해결이 불가능합니다. 오히려 일시적으로 좋아졌다가 더 깊은 고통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본적이고 완전한 치유는 현재 알려진 무속, 종교, 영성 시스템 내에서는 어렵습니다. 과거 동이족의 전통선도, 자부선도와 같이 퇴마와 천도에 특화된 맥을 올바르게 이어받고 오랜 기간 검증된 방법론을 가진 선가의 체계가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요즘 시대에는 누구나 빠르고 쉬운 영적 치유를 기대하지만 빙의의 본질은 간단하거나 대중적인 방법으로는 풀리지 않습니다. 근본적 해결을 원한다면 보여지는 무속의식이나 종교적 기도 이상의 깊은 선도 수행자의 도움과 전문적 시스템이 필요합니다.